잠깐만, 사람 있었어. 와, <laughs> 사람 있었어. 와, <laughs> 사람 있는지 몰랐는데? 미친 미친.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미라마 <laughs> 미라마 엄청 잘 잡히네? 어디 가실래요?
잘하세요.
저, 저 미라마 되게 오랜만이라서 못할 수도 있어요.
저도 해요. 저기 갑시다.
네.
저 미아도 한 번도 안 했어요, 저.
<laughs>
미아도 어떡해요?
아, 애들 너무,
여기 영어로는 알겠는데, 여기 페카도, 여기 어딘지 모르겠고, 왜?
애들 너무 순수해. <laughs>
단방, 여기도 모르겠어요. 다 몰라요. 두 개만 알아요.
아, 진짜로.
이 미라도는 사양, 그 사막이어서 어려워요.
미라마.
그냥 자기 생각. 산옥 에란게 피킨티하고 생각하면 쉬워요.
오야.
그냥 체육관 같이 털어요.
체육관이요?
처음부터 팔배 나왔어요.
저기요.
네?
그 에미사하고 스르륵 있는데 뭐 드실래요?
어, 님은요? 님 뭐 드시고 싶은데요?
어, 아, 그냥 먼저 골라봐요. 참고로 이거 스르륵에는 소음기 달려 있습니다.
네. 에미사요.
<laughs> 에미사래. 아, 너무 너무 순수해.
무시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에미사의 팔 배라니.
에미사 하나 더 있는데?
느껴지지가 않아요, 저.
에미사 하나 더 있는데? <laughs> 미치겠다.
님 에미사의 팔 배 봐봐요, 한번. 에미사의 팔 배 한번 봐봐요. 좋죠, 엄청.
에...
이번님.
네.
여기서 존버까지, 아, 실패했다. 저 실패했어요, 그거.
A few moments later.
스카 쓰실래요?
네. 왜요?
저 벡터들 벡터 먹으려고요. 벡터 너무 좋아.
여기 엠포가 있는데요?
벡터가 더 좋아요.
<laughs> 난 벡터야.
좀, 님, 그럼 님, 베터맨이에요. 베터맨.
<laughs> 벡터맨을 한다고? 저 친구가? 어떻게 알아? 벡터맨을?
님, 찍기전 하다가 누가 이겨요, 찍기전?
뭐, 뭐라고? 참.
엠포 스킨 있어요?
아니요, 엠포 스킨은 없어요.
엠포, 벡터 스킨은요?
벡터 스킨은 있죠.
어디 보여주세요, 저. 보고.
네? 네.
아, 저 천오백. 와. 이, 알겠어요. 오, 좋네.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막 얼리 액세스가 막 끝나고, 아, 끝나기 전에 얼리 액세스 때 딱 에란겔만 없었을 때, 그때 저럴 시절이 있었지.
맞다.
모든 게 신비롭고.
님, 집안에 숨어있을까요, 집으로?
어, 집안에 숨어 있어도 막 뚫고 들어오는데?
레드즈 끝나면 갑시다. 님, 백터 개머리판 필요해요, 개머리판?
아니요, 이미 있어요. 미친아.
님, 맨날 있네요.
<laughs>
와, flare gun 오랜만이다. 님, 저기 있어요?
네.
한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모르겠어요.
어디서 쓰는 거지? 지금 전 flare gun 먹을게요.
네.
A few moments later.
님, 길리. 님, 길리 에미 사고. 아, 길리. 이 보급총이 왜 한 개예요? 근데? 그거 두 개야 되는데? 아이고, 님, 저 실제 혼자 성 같은 던지. 님, 저 와요? 님, 힘내봐요. 님, 저기 누가 저 쏴요. 응, 안 맞아, 저거.
지금 왜 자기장 안 와요? 일 번님,
네? 네?
왜 자기장 안 와요?
아, 여기 근처에 적 있는 것 같아서요.
저 길리 먹었어요.
축하드려요.
아, 못 쪽에 있다. 이 정도 거리는 너무 멀어. 지금 그걸 싸요?
한 놈 기절. 한 놈 기절, 한 놈 기절. 저기 가운데, 가운데 집.
방향.
맨 위층. 가운데 집 이 층 꼭대기. 아, <laughs> 아우, 짜증나네. 어우, 산업 돌릴래. 아, 진짜.